장례 화장 봉안 등 최첨단 원스톱 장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조성한 용인평원의숲. 민선오기 어려운 재정 상황에서도 시민체감 복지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최우선 사업으로 공사를 추진하고 완공 전 주요 시설부터 우선 운영을 시작한 지 10개월 만에 하루 예식 건수가 약 40건까지로 늘고 봉안 수요 역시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. 병원의 숲은 저비용으로 화장 장례 봉안까지 한 장소에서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함이 강점이며 무염 무취 다이옥신 제거 시스템 등 친환경 시설을 완비해 이용객은 물론 지역민들의 만족을 얻고 있습니다. 또 화장시설 사용료를 시민 1인에 10만 원, 기초생활보장수급자와 국가유공자는 무료로 정하고 경기지역 이용자에 대해선 인접지역민으로 분류해 정상요금의 30% 가량 이용료 감면 혜택을 주고 있어 타 지역민들의 이용이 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. 시는 지난 7월 평온의 숲내 공원과 주차장 등 부대시설을 준공한 데 이어 현재 잔디장, 수목장 등의 자연장지를 조성하고 있으며 연말부터 자연장지에 대한 사전 예약을 받을 계획입니다.